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확고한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요, 어떤 인생의 역경과 어려움이 닥쳐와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쓰러졌다가도요, 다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니까, 그 하나님이 손을 내밀어서 나를 붙잡아 일으켜 주시니까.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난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대 절망이라고는 없어요. 물론 우리도 때로 넘어집니다. 때로 상처를 받습니다. 때로는 주저앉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 그 믿음, 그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요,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그는 무너지지 않습니다.